담배보다 더 빠르게 혈관을 망가뜨리는 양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념은 이미 여러분 부엌 찬장에 놓여 있어요. 냄새도 없고 연기도 없고 경고 표시도 없죠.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매 끼니마다 아무 생각 없이 넣습니다. 하지만 그 한 숟가락이 잠자는 동안 혈압을 치솟게 만들고 아침에 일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고령자의 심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현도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뇌졸중 사례를 보며 가장 두려웠던 건 전조 없이 찾아온다는 것이었어요. 전날 저녁까지만 해도 가족과 밥을 먹고 산책을 하던 분들이 다음날 아침 갑자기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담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술 때문도 아니었어요. 바로 평생 익숙하게 써온 양념 때문이었습니다. 놀랍죠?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수백 건의 사례를 분석하면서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부엌에 있는 그 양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은 조용히 손상되고 있을 수 있어요. 소리 없이, 통증 없이, 경고 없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여섯 가지 양념을 하나씩 밝히고 어떻게 줄이고 바꾸면 혈관을 되살릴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영상이에요. 끝까지 들으시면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잠시라도 자리를 뜨지 마시고 집중해 주세요. 요즘 식사하실 때 간을 세게 하시는 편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얼마 전 칠십이 세 김정수님을 만났습니다. 평소 담배, 술, 기름진 음식 모두 멀리 하시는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김정수님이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에 힘이 빠졌다고 합니다. 가족분들이 급히 응급실로 모셨고 다행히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검사 결과는 뜻밖이었어요. 혈관 벽이 약해지고 좁아져 있었던 겁니다. 이유는 놀랍게도 평생 드시던 식사에 있었습니다. 된장찌개, 고추장 무침, 간장조림 모두 익숙한 밥상 메뉴였죠. 건강하게 드시려고 노력했던 분이었어요. 하지만 그 안에 매일같이 들어가던 나트륨과 설탕, 그리고 정제 기름이 혈관 속을 조용히 손상시키고 있었습니다. 김정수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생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정작 가장 위험한 건 내 손으로 직접 넣고 있었다니 믿기지 않는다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익숙해서 위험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겁주기 위한 게 아니라 늦기 전에 바꾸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예요. 실제로 김정수님은 지금 식습관을 바꾸시고 혈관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관을 망가뜨리는 여섯 가지 양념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엌에 있는 기름 한번 살펴보세요. 콩기름, 카놀라유, 옥수수유처럼 정제 과정을 거친 기름은 높은 열과 화학 공정을 거치면서 원래 있던 유익한 성분들이 대부분 파괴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기름들은 오메가육 지방산이 과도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영국 의학저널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를 보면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은 정제 기름을 자주 사용하는 오십 세 이상 성인의 경우 뇌졸중 위험이 두 배나 높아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기름들이 혈관 안쪽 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그 염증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기 때문이에요. 제가 만난 칠십 세 이순자님도 비슷한 경우였어요. 이순자님은 식물성 기름이 몸에 좋다고 믿고 돼지기름을 완전히 끊으셨죠. 그런데 매일 튀김 요리를 할 때 정제된 콩기름을 듬뿍 사용하셨어요. 결국 혈관이 굳어지면서 혈압이 급상승했고 검사를 해보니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십오 년이나 더 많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나 들기름, 땅콩기름처럼 가열 안정성이 높은 기름을 소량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튀긴 기름은 절대 재사용하지 마세요. 산패된 기름은 독약이나 다름없거든요. 가능하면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하시면 기름 사용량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혹시 프라이팬에 어떤 기름을 가장 자주 사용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고추장 한 숟가락, 불고기 양념 한 숟가락에 각설탕이 몇 개나 들어있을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대략 다섯 개 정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설탕과 옥수수 시럽이 우리가 먹는 양념 속에 가득 숨어 있어요. 미국 내분비학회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고과당 옥수수 시럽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서 혈관 노화를 빠르게 촉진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혈당 조절이 안 되고 그게 곧바로 혈관 손상으로 이어지는 거죠. 칠십이 세 김정수님도 단 음식은 거의 드시지 않았어요. 대신 양념 간장으로 맛을 내셨죠. 하지만 문제는 그 양념 간장 안에 숨어있던 설탕이었습니다. 본인은 설탕을 멀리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매일 엄청난 양이 당을 섭취하고 계셨던 거예요. 해결 방법은 간단해요. 무설탕 소스를 고르거나 천연 재료로 직접 양념을 만드는 겁니다. 계피, 바닐라, 과일즙 같은 걸로 단맛을 내면 훨씬 건강하죠. 그리고 건강식이라고 써 있어도 꼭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시럽이나 당류가 들어있는지 말이에요. 평소 드시는 양념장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된장입니다. 된장은 발효식품이니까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죠? 맞아요. 유익균이 풍부하긴 해요. 하지만 문제는 소금이에요. 된장찌개 한 그릇에 하루 권장 소금 섭취량의 칠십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라고 봐도 돼요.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경고했어요. 나트륨 과잉 섭취가 오십 세 이상 혈압 상승의 주요 원인이라고요. 나트륨이 많으면 몸속에 수분이 과하게 쌓이고 그게 혈압을 올리는 겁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혈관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게 되고 결국 혈관벽이 손상되죠. 육십팔 세 박영수님은 된장을 직접 담가 드셨어요. 시판 된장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짠맛이 너무 강해서 혈압이 늘 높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발효 과정에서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신 거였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염 된장을 선택하시고 국물은 최대한 묽게 끓이세요. 그리고 채소양을 늘리면 나트륨 농도가 낮아져요. 가장 중요한 건 국물을 적게 드시는 겁니다. 염분 대부분이 국물에 남거든요. 오늘 아침 드신 국물 혹시 짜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네 번째로 고추장을 볼까요? 고추장 한 숟가락엔 소금, 설탕, 전분 세 가지가 동시에 들어 있습니다. 매운맛 때문에 짠맛이나 단맛을 잘 못 느끼시는데 사실은 엄청난 양이 들어있어요. 한국영양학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고추장을 자주 먹는 사람은 혈당 변동폭이 일 점 오 배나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고추장에 들어있는 설탕과 전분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기 때문이에요. 혈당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 혈관이 계속 충격을 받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육십오 세 윤영자님은 단건 정말 싫어하셨어요. 하지만 매운 음식은 정말 좋아하셨죠. 그런데 바로 고추장에 들어있는 당분 때문에 혈압이 늘 불안정했던 겁니다. 본인도 전혀 모르셨던 거죠. 해결책은 직접 만드는 거예요. 고춧가루, 식초, 마늘, 저염간장으로 양념을 만들면 훨씬 건강합니다. 그리고 공장에서 만든 고추장은 짜지 않아도 나트륨 함량이 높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매운맛을 즐길 때 어떤 양념을 사용하시나요? 다섯 번째는 소금입니다. 밥상 위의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러요. 한국인의 하루 평균 소금 섭취량은 권장량의 두 배에서 세 배예요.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오 그램 이하 섭취를 권장하는데 우리는 평균 십이 그램 이상을 먹고 있어요. 문제는 우리가 짜게 먹는다는 걸 잘 모른다는 거예요. 육십구 세 김영환 님도 그랬어요. 전혀 짜지 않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수년간 짠 음식을 드셔서 미각이 완전히 무뎌진 상태였던 겁니다. 짜지 않은 게 아니라 짠맛을 느끼지 못하는 거였어요. 소금을 줄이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소금 대신 참깨, 마늘, 생강 같은 자연 양념으로 맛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절인 음식은 먹기 전에 물에 한번 헹궈서 드세요. 그것만으로도 염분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식사할 때 간을 약하게 해도 싱겁다고 느끼시나요? 그럼 이미 미각이 무뎌진 상태일 수 있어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보약이죠. 혈관 확장에도 좋고 면역력에도 좋아요. 하지만 과하면 독이 됩니다. 마늘을 너무 많이 드시면 위출혈이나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유럽 영양학 연구에서는 생마늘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액 응고 기능이 약해진다고 밝혔습니다. 혈액이 잘 굳지 않으면 작은 상처에도 출혈이 심해질 수 있어요. 칠십 세 오남식님은 마늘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생마늘을 네 쪽씩 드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속이 쓰리고 어지러우셨대요. 검사해보니 위출혈 증상이 있었습니다. 마늘을 너무 많이 드신 게 원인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 한쪽에서 두 쪽 정도를 익혀서 드세요. 기름에 살짝 볶거나 절여 먹으면 자극이 훨씬 줄어듭니다. 그리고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마늘 보충제를 임의로 추가하지 마세요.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혹시 마늘을 건강식으로 꾸준히 드시고 계신가요? 이 여섯 가지가 바로 우리 부엌 속의 침묵의 적입니다. 모두 익숙한 양념들이죠. 하지만 이제는 알았으니까 바꿀 수 있어요. 이제는 나쁜 것을 피하는 데서 멈추지 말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매일 아침 저녁으로 혈압을 재는 습관을 들이세요. 혈압 기록은 여러분 몸이 보내는 가장 정확한 경고 신호예요. 두통이나 어지럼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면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혈압이 먼저 올라가거든요. 집에 전자혈압계를 하나 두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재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온 후, 그리고 저녁 식사 전에 재는 게 가장 정확해요. 그리고 그 수치를 노트에 적어두세요. 한 달만 기록해도 패턴이 보입니다. 최근에 혈압을 언제 마지막으로 재보셨나요? 만약 기억이 안 나신다면 오늘 당장 재보시길 권해드려요. 두 번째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챙기는 겁니다. 칼륨은 나트륨의 천연 해독제라고 할 수 있어요. 나트륨이 혈압을 올리면 칼륨은 그걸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줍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드셨다면 칼륨을 더 챙기셔야 해요. 칼륨이 많은 음식으로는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고구마가 있어요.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꼭 드세요. 아침에 바나나 하나, 점심에 시금치 무침, 저녁에 고구마 하나. 이렇게만 해도 충분해요. 다만 주의할 점은 과일만 먹고 다른 식품을 줄이는 극단적인 방식은 금물이에요. 균형이 중요하거든요. 골고루 드시면서 칼륨을 추가로 챙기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드신 음식 중에 녹색 채소가 있었나요? 없었다면 내일부터라도 꼭 챙겨 드세요. 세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겁니다. 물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혈전을 예방해요. 혈액이 끈적끈적하면 혈관 안에서 잘 흐르지 못하고 그게 곧 혈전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를 목표로 하세요. 한꺼번에 몰아서 마시지 말고 하루 종일 나눠서 조금씩 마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저녁에 한 잔 이렇게 나눠 마시면 부담도 없고 효과도 좋습니다. 오늘 물 몇 잔 마셨는지 기억하시나요? 세어보신 적 있으세요? 내일부터는 잔수를 세면서 마셔보세요. 네 번째는 식사 후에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 식사 후 가벼운 움직임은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켜요. 밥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이때 조금만 움직여도 혈당이 빠르게 내려갑니다. 식사 직후에 바로 눕지 마세요. 최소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걸어 다니세요. 집안을 걷거나 화분에 물을 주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오늘 식사 후에 몇 분이나 몸을 움직이셨나요? 만약 바로 앉아 계셨다면 내일부터는 십 분만 걸어보세요. 이 네 가지는 약보다 강력한 생활 처방입니다.
약은 증상을 조절할 뿐이지만 이런 습관은 근본 원인을 바꿔요. 매일 실천하시면 삼 개월 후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담배보다 위험할 수 있는 여섯 가지 양념을 살펴봤습니다. 정제 기름, 설탕이 든 양념, 된장, 고추장, 소금, 그리고 마늘 모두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것들이죠. 하지만 과하게 쓰면 혈관을 천천히 갉아먹는다는 걸 이제는 아셨을 거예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밤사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조용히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전날까지 멀쩡하다가 아침에 일어나지 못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나요. 가족들도 본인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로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다시 부드러워지고 혈압이 안정되고 뇌와 심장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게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꾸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름을 한번 덜 붓고 소금을 반만 넣고 고추장을 한 숟가락 줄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심장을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거창한 변화가 아니어도 됩니다. 작은 것 하나만 바꿔도 충분해요. 그리고 매일 혈압을 재고 칼륨이 풍부한 채소를 챙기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후에 조금만 걸어 다니세요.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삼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몸 상태를 느끼실 겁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혈압이 조금 더 안정되고 몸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그리고 그 변화가 계속 쌓이면 일 년 후에는 혈관 나이가 십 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박사 김현도였습니다. 여러분의 부엌이 곧 여러분의 혈관입니다. 부엌에 뭘 두느냐가 여러분의 혈관 상태를 결정해요. 오늘부터 단 한 숟가락의 변화로 생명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 한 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소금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오늘부터 기름 덜 쓰겠습니다. 오늘부터 혈압 매일 재겠습니다. 그 한 문장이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결심 하나가 가족의 미래를 바꿀 수 있어요. 댓글로 함께 나누고 이 영상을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혈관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실 수 있도록 말이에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 바꿔보세요.